아니 사람 놀리는 거잖아 이거. 아니 너도 마찬가지야. 닉네임도 바꿔. 내 얼굴에 싸줘. 안녕하세요, 임다입니다. 저는 구독자가 147만인데요. 저 200만 아닌데 잠깐만요. 오늘은요 Q&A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저에게 많은 것들이 궁금해하셨던 분들이 많은데요. 저에게 질문을 하셨던 분들이 있는데 그동안 제가 답변을 못 해드렸어요. 답변을 못 드린 이유는요, 귀찮아서. 자, 그래서 제가 특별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 귀찮음을 극복하고 답변을 해드리고자 제가 제 유튜브 커뮤니티에 저에게 궁금한 게 무엇인지 말씀하세요 라고 제가 올렸습니다. 저한테 평소에 하고 싶은 질문 댓글에 적어주시면 답변 드릴게요. 자세히 보기를 눌러보면 답변은 영상으로 드릴게요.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스텝. 자, 일단은 많은 댓글이 달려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임다님 가족관계 어떻게 돼요? 저는 아버지, 어머니, 형 그리고 제가 있고요. 임다님이 좋아하는 음식은 뭔가요? 닭 좋아합니다. 임다님 좋아하는 연예인 누구인가요? 임다 좋아합니다. 자, 본인이 방송하면서 잘 될 수 있었던 이유, 여러분들이 저를 사랑해 주신 덕분이죠. 여러분들이 저를 사랑해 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주님의 인도가 있었고요. 자, 방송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요, 원래 저는 직업이 MC였어요. 이 레크레이션 하는 이런 MC였는데 그 MC 연습을 하기 위해서 방송을 키고 MC 연습을 했어요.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근데 방송이 돈이 더 돼요. 그래서 방송으로 전환했어요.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요, 유튜브도 돈이 되기 때문이죠. 이름이 왜 임다인가요? 원래는요, 제가 예전엔 BJ 소용이었습니다. 처음 시작했을 땐 이랬어요. 진짜로 집 방 안에서 조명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상황 속에서 이렇게 그냥 저 사는 집 방 안에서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그냥 저 사는.
자, 여러분들 말씀드린 순간 시청자 10명이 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저도 이제 처음에는 시청자가 저도 거의 없었어요. 10명 넘은 게 <gasps> 오 대박이다 막 이런 느낌이었죠. 그랬는데 지금은 뭐 아! 죄송합니다. 근데 왜 제가 임다가 됐냐면, BJ 소용이 왜 소용이었냐면 당시에 제 피파 아이디가 소리 없는 용은 조용이었어요. 그래서 소용이었고, 소용돌이라는 철권 BJ분이 계셨어요. 소용이라고 검색하면 그분이 먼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속상해가지고 처음에 BJ 소용이었다가 나중에 소용 임다로 바꿨었거든요. 그러다가 나중에 아예 소용자를 빼고 임다로 바꿨죠. 스텝. 자, 다음 질문 만나보죠. 기침, 발열, 인후통 등 호흡기 증상이 있습니까? 아니요. 최근 중국 우한시 등의 해외여행을 한 적이 있습니까? 아니요. 생활 속 거리두기를 실천하고 계십니까? 예. 방역당국에서 나오셨나요? 영희와 철수가 데이트를 하기 위해 약속을 잡았다. 둘이 만나기로 한 시간은 오후 1시에서 2시 사이고 둘 중에 한 사람은 10분밖에 기다릴 수가 없다. 그래서 지금 영희가 신은 신발의 브랜드는?
르꼬끄? 임다님은 1580만원짜리 롤렉스를 아는 형님을 통해서 산 적이 있습니다. 이때 겨울왕국 엘사의 키를 구하시오. 158이요. 혹시 유튜브는 무슨 생각으로 시작하셨습니까? 좋은 생각. 연예인이랑 인맥 있나요? 그러는데 정태호 형님, 송병철 형님, 김대성 형님, 이종훈 형님, 황재성 형님, 최성민 형님, 배슬기 누나 또 알고요. 래퍼는 슬리피 형, 딘딘 형, 패뚜 형님, 그리고 스윙스 형님은 길 가다가 한번 봤었어요. 머리카락 몇 개예요. 들이나 먹으시고요. 좋아하는 게임이요. 지뢰찾기요. 임다님 이상형이요. 바로 너요. 아니 여친 있는지를 대부분 많이들 궁금해하네. 여자친구 있는지에 대한 질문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딱 제 얼굴 보면 사이즈 안 나오나요? 이상입니다. 아, 진짜 채팅 그딴 식으로도 칠래 진짜로?
Step.
임다님 본명은 무엇인가요? 강기정이요. 키는요? 180m요. 아, <laughs> 180cm. 유행어는 어떻게 해서 만든 거예요? 제 짝짝스 유행어 유래를 말씀드릴게요. 제 짝짝스가 어떻게 생겼냐면 어느 날 킹기훈하고 다른 이렇게 유튜버분들 몇 명하고 같이 청라에 먹태집이 있어. 먹태집에서 뭘 먹을 때 킹기훈이 갑자기 벅벅 하면서 먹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하는 거야 그게 개걸스럽게. 여기요 짝짝 짝짝 이렇게 하면서 주문을 했단 말이야. 짝짝 야 근데 이거 괜찮은데? 해가지고 그 다음날 바로 방송에서 짝짝 스탑. 이거는 브금 끌 때 내가 stop stop 하면서 껐어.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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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된 거예요. 아유 이 바로 초딩 냄새 나네. 싸움 잘하나요? 와, 이 초딩이냐? 개 잘하지. 맞짱 깔래? 아, 자 다음 왜 태어났어요? 맞짱 깔래? 아, 버릇없는 시청자를 보면 무슨 생각하고 싶으세요? 버릇없는 시청자 보면 진짜 맞짱 까고 싶죠. 아, 근데 솔직히 그러니까 그 심정은 이해를 해. 나도 초등학교 다니거나 이럴 때 진짜 개념 없었고 나도 싸가지 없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게 걔네들이 진짜 싸가지가 없어서가 아니라 그냥 까부는 거지. 그냥 이렇게 아 어린애들 까부는 거지. 뒤질라고. <laughs> 농담이고. 아니다 이제 뭐 이게 귀엽지 이게 막 형 이러면서 <laughs> 형 고추 없지 이러면 뒤질래?
Step.
무슨 팬티 색깔 좋아해요? 그런데 저 빨강색 좋아해요. 제가 입는 거나 상대방이 입는 거나. 자, 임다님 여친 생기면 가장 먼저 뭐 하고 싶으세요? 그러시는데 제 얼굴 보시면 사이즈 나오잖아요. 야 이게 말이냐? 내가 무슨 뭐 변태니? 아, 야, 이 새끼야 이거를.
하나코 사랑해? 니값하네 이거 완전. 일본 기획물 좋아하는 스타일이네. TV는 무슨 채널을 가장 많이 보는지. 임다TV요. 구독자분들이 위로해주는 걸 보시면 가슴이 뭉클해진 적 계시나요? 네. 근데 진짜 그래요. 오늘 올린 영상에도 보면 임다 오빠 뭐 요즘 기운 없어 보여요, 힘내세요. 뭐 임다형 기운 없어 보여요, 힘내세요. 이런 거 보면 진짜 좋은데 거기 밑에 답글에 몇 초 전, 몇 바, 몇 초 전 몇 바 그거 하지마. 진짜로 싫어. 하지마. 구독자 애칭 뭐 어떤 사람이 정해줬는데 임따기. <laughs> 근데 임따기 좀 그렇지 않니? 형 저 임따기예요. 너 임따기구나. 오빠 저 임따기예요. 아, 좀 이상하잖아. 임따기. 스텝. 개념 있는 초딩이 좋아? 개념 없는 어른이 좋아? 그러는데 개념 있는 초딩이 좋아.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초등학생들 보면 개념 없는 초등학생들이 싫은 거지, 개념 있고 형 팬이에요 이렇게 하고 이쁘게 이렇게 말 쓰고 이런 친구들은 나 너무 좋아해. 그냥 방송 컨텐츠 방해하고 이런 애들이 대부분이 요즘에 초등학생들이 많아져서 그래서 내가 싫어하는 거지, 개념 있는 사람을 좋아하지. 개념 없는 어른? 어른이 그냥 내 구독자 중에 몇몇 없을 뿐인 거지 개념 없는 어른 똑같아. 초등학생이 들어서 에 하는 거나 어른이 들어와서 하는 거나 똑같아. 그냥 개념 없는 거는 그냥 싫어. 그냥 개념이 없는 사람이 싫은 거야. 형은 왜 잼민이를 싫어해? 아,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잼민이를 싫어하는 게 아니라 개념 없는 잼민이들을 싫어하는 거야. 길을 가. 잼민이를 만나. 안녕. 형 팬이에요. 안녕하세요. 개념 있는 잼민이, 개념 없는 잼민이. 안녕. 형, 와, 임다다! 야, 임다다! 저기 소독차 따라오듯이 계속 따라와. 근데 최근에는 한번 내가 주차장에서 초등학생 한 6, 7명이 우와 임다다 하면서 내 차를 막 따라오는 거야. 그래서 그때 진짜 근데 화가 나더라고. 그래서 차 내려가지고 그냥 혼낼까 하다가 혼내지 않고 위험해 나와 이러면 애들이 어떻게 해? 우와 임다가 말했다! 자 나와. 우와 야 임다! 야, 나오세요 친구들. 우와! 바로 그냥 까버리고 싶지. 진짜 실제로 있었던 일이야. 스텝. 세계관 최강자의 나루토 사스케 싸움 수준에서 나루토의 팬티 색깔은 무엇인가요? 그러시는데 아마 주황색이 아닌가. 그거는 제가 다음 주에 일단 루토하고 만나니까 만나서 얘기해볼게요. 혹하게 되고 나서 약간 연락이 잘 안 됐는데 다음 주에 같이 운동하기로 했거든? 나 요즘 나생강 배우고 있어가지고. 자기가 만든 물건 자랑하기 대회 해보는 거 어때? 좋다. 너 혼자 해라. 혼자 마음껏 해. 거울 보고 자랑해. 알겠지? 기대된다. 무엇으로 스트레스를 푸시나요? 그러는데 보통 뭐 남자들 다 똑같죠. 뭐 운동하거나 야동 보거나 뭐 그냥 뭐 그렇죠. 우리 집 리모컨 어디 있어요? 아, 그럼 왜 나한테 물어봐 임마. 소파 밑에 봐봐. 풋백 옵션이란 무엇인가요? 거짓말 탐지기는 정말 거짓말인지 아닌지 판별해 주시나요? 5살 이전의 일들은 왜 기억을 잘 하지 못하나요? 머리에 염색을 많이 하면 시력이 나빠지나요? 그 진용진님 채널하고 헷갈리신 것 같은데 채널을 잘못 찾아오셨어요. 제 채널 홍보해 주실 건가요? 스텝. 영희와 철수가 모텔로 갔습니다. 그들은 둘이서 뜨거운 찰싹! 어딜 보시는 거예요? 보여줘야 보지. 내가 뭘 봤는데. 아, 보여주지도 않고 뭘 어딜 보시는 거예요. 보여주고 얘기를 해야지. 그냥 가만히 그냥. 아니 생각해보니까 웃기네 이 사람. 아니 사람 놀리는 거잖아 이거. 아니 너도 마찬가지야. 닉네임도 바꿔. 내 얼굴에 싸줘. 닉네임 그딴 식으로 해놓으니까 방송 집중도 안 되고 이상한 생각. 너 때문에 그래 임마. 너 때문에 내가 저거 닉네임을 새끼야 왜 이렇게. 오늘 Q&A 여기까지. 짝짝스.